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내수시장에서 현대자동차가 동생인 기아에게 계속해서 일격을 당하면서 고심이 깊어지는 시점에 또 다른 현대차의 간판 모델 투싼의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들렸는데요. 가장 최근인 유월달 국산차 판매량 승용 부분 탑 파이브 순위만 봐도 일 위 그랜저와 이 위 쏘렌토, 삼 위 스포티지, 사 위 카니발, 오 위 아반떼로 현대차가 두 대, 기아가 세 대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위에 랭크된 준중형 SUV 최강자 스포티지는 유월에만 육천사백십팔 대를 판매하였고 경쟁 모델인 투싼은 구 위 사천사백사십일 대로 한참 뒤져 있죠. 한 달 판매량이 무려 이천 대가량이나 벌어져 있기도 합니다. 한때는 준중형 에스유브이에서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투싼으로서는 자존심이 허락되지 않는 순위와 판매량이기도 할 겁니다. 물론 이는 중형 에스유브이에서도 쏘렌토의 판매량이 싼타페의 판매량을 압도하면서 형 동생이 나란히 쓴맛을 보고 있는 현대차인데요. 최근 싼타페 풀체인지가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공개가 되었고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역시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 완료가 확인되어 조만간 공개되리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싼타페와 쏘렌토의 불꽃 튀는 재대결 역시 다시 한번 불붙는 상황이 올 여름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오늘 전해드릴 투싼의 페이스리프트는 어떤 변화를 통해 경쟁 모델인 스포티지와 맞붙게 되는 것일까요? 우선 해외에서 포착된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위장막 테스트 차량을 살펴보면 어? 뭐가 변한 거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현행 투싼의 위장막을 둘러놓은 듯한 모습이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차량의 인상을 책임지는 전면의 라디에타 그릴이 획기적인 변화가 아닌 현행 투싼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산타크루즈의 픽업 트럭의 그릴이 그대로 이식될 것 같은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뭐 디자인 돌려막기인가요? 사실상 현행 투싼의 그릴이 처음 등장했을 당시만 해도 상당히 파격적인 디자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파격적인 실험이었을까요? 오히려 익숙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인 스포티지에게 계속해서 밀리면서 이 그릴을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일 인으로서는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의 또 한 번 비슷한 유형의 디자인을 가져간다라는 게 조금은 의아스럽긴 합니다. 물론 산타크루즈 픽업트럭의 전면 라디에타 그릴이 현행 투싼보다는 남성적이고 강인해 보이는 장점은 있습니다. 위장막에서도 현행과 같은 디자인 결이긴 하지만 뭔가 더 과격해 보이는 모습으로 투싼의 인상을 좀 더 두각시켜주는 효과는 있을 듯한데요. 다만 차량을 잘 모르는 이들이 볼 때는 현행과 페이스리프트 모델 뭐가 바뀐 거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변화를 느끼기에는 부족할 듯 싶죠. 어찌 보면 현행 투싼의 오프로드 특화 트림이 추가된 느낌 정도라고 해야 할까요?
와일드한 페이스로 화장을 바꾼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해외에서도 이 위장막 테스트 차량을 바탕으로 예상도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현행 투싼과 나란히 놓고 보면 확실히 강인한 인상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공개한 싼타페 풀체인지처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오거나 새로운 패밀리 룩이 입혀진 것은 아니라 조금 아쉬울 따름이죠. 한때 투싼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오해를 받았던 무파사와 같은 변화였다면 시장의 반응이 더 좋지 않았을까 상상해보게 되는데요. 무파사는 현대 팰리세이드와 패밀리 룩을 이루며 차종은 투싼과 비슷한 덩치이지만 새로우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튜닝된 차량을 보니 더욱더 투싼 페이스리프트가 무파사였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절실해지네요. 측면부와 후면부는 해외 예상도에서처럼 거의 변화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듯합니다. 다만 이번 투싼 페이스리프트에서 가장 큰 변화는 실내 인테리어가 아닐까 예상은 되는데요. 가장 최근 공개된 싼타페 풀체인지 실내 인테리어와 결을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 싶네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죠. 이와 더불어 이번 싼타페 풀체인지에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씨씨엔씨가 적용된다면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에 영화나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덩달아 따라오는 것이 바로 음성 녹음 지원이 가능한 빌트인 캠 투도 연동되리라 예상이 되네요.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국내 출시일은 빠르면 올해 연말이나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 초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소비자들의 성향상 차량 외관의 변화도 중요하기에 과연 산타크루즈의 그릴을 입은 투싼 페이스리프트가 스포티지를 누르고 다시 한번 준중형 SUV 왕좌에 오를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